자, 비상 홍 영어 2 3과 read more 볼게요. 자, 나무의 언어 바로 자, 여기 우리가 그 본문에서 뭐가 있었냐면 fungus라는 fungus 기억나니? Fungus 뭐였죠 이게? 균류, 버섯 균류, 포자가 있는 거 spore, 그죠? 버섯 균류고 복수가 되면 단어가 바뀌어요. 발음도 좀 바뀌어요. Fungi라고 발음이 좀 바뀌어요. Fungi, 균류, 토양의 균, 균이 바로 나무의 언어가 된다. 자, 인간은 convey 뜻이 뭐지? Convey 전달하다. 동의어 두 개 알아보자. 자, deliver라는 쉬운 단어가 있고 그리고 communicate이라는 단어, 요거 전달하다라는 동사로 반드시 알아두세요. 목적어 왔을 때 전달하다입니다. 목적어가 이렇게 왔을 때 전달하다, communicate. 인간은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분사구문 사용해서 말로 되거나 글로 쓰여진 언어를 사용해서 to fulfill to부정사네 뭐뭐 하기 위해 일상의 필요 욕구를 fulfill. 유리야 뜻이 뭐지? 여기서 fulfill 충족시키다. 동의어 세 개 대보세요. 충족시키다. Meet 그리고 gratify. 또 나머지 하나 유진이 되게 쉬운 게 안 나왔네. Satisfy. 그죠? 충족시키다. 그러니까 요 meet이랑 gratify를 기억하세요. fulfill도 그렇고 생소하니까 충족시키기 위해 일상의 욕구들을. 하지만 자, 숲속에 있는 나무들도 요 communication 뒤에 목적 없죠. 이때는 의사소통하다야. 일형식 동사로 서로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하는 것일까요? 항상 여러분 영어 지문에서 뭐 영어든 뭐든 물어보는 건 항상 토픽을 제시하는 거라고요. 이야기거리를 말합니다. 토픽을 제시했다. 자, 대답을 들어보자. 많은 과학자들은 뭐뭇을 포함하여 ing죠. 교수 이 사람을 포함해서 여기 대학에 이 사람은 많은 과학자들이 말합니다. That 이하라고 나무가 이야기할 수 있다고 서로 서로에게. 문장 끝났기 때문에 또 분사로 설명해요. 사용해서 바로 균류들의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토양 속에서. 자, 그 다음 그렇구나. 균류들이 뭔가 역할을 하나 봐. Interdependent 뜻이 뭐예요? Independent가 아니지. 뭐니 이건 상호 의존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상호 의존적인 관계가 누구 사이에서? 두 개 사이니까 between 나무와 토양의 균류 사이의 상호 의존적인 관계가 document가 동사로 뜻이 뭐예요? 뭐뭇을 기록하다라는 뜻이어서 record 비슷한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허, 여기서 보자. 두 개 사이에. 그래서 여기에 흐름상 밑에 보면 서로 간에 의존하거든. 아까도 말했지만 independent는 안 돼요. 이 뭐다 이건? 독립적이라는 뜻이거든. 서로 관련을 안 시키고 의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안 됩니다. Inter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Inter는 between을 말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그리고 자, 서로 의존적인 이란 단어에서 비슷한 단어를 쓰자면 상호 보완적인 뭐가 있죠? 보완하는 요 단어 압니까?
Complement라는 단어가 이게 보충하다, 보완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형용사가 되면 complementary 같은 단어가 돼요. Complementary, 상호 보완적인이라는 단어가 된다. 바꿔줄 수 있겠다. 독립적인 이라는 느낌의 단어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러한 종류의 균류들은 photosynthesis 뜻이 뭐지? 유리야? Photosynthesis 광합성 하답니다. Photo라는 게 들어가면 태양을 말하고 synthesize가 이게 합성하다라는 뜻이야. 태양빛을 받아서 합성하는 거, 광합성하다. 자, 이러한 종류의 균류는 합성할 수 없어요. 광합성할 수 없어요. 어둠 속에서 토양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균류가 아까 말했듯이 복수기 때문에 they로 받은 거예요. 이러한 균류들은 have to obtain 뭐라고? 얻다, 획득하다. 동의어 유진아 뭐가 있지? 얻다, 획득하다. 동의어 뭐가 있지? Get 쉬운 건. 또 뭐가 있죠? Attain 그리고 gain, acquire 등을 쓸 수가 있겠다. 알아두셔야 될 정도는. 자, 이 균류들은 얻어야만 하는데 탄소를 바로 생존을 위해서 말이죠. 자, 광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탄소가 필요해. Meanwhile의 뜻이 뭐죠? 그러는 한편이라는 뜻이야. 어떤 일이 진행되는 동안에. 동의어 적어볼까? In the meanwhile를 써도 같은 단어예요. 한편, 그러는 한편 탄소는 제공되는데 나무의 뿌리에 의해서 제공됩니다. 아, 광합성이 안 돼서 탄소가 필요한데 나무가 제공해준대. 자, 근데 in exchange for 뭐에 대한 대가로 나무가 탄소를 제공해주냐? 그냥 주지 않겠죠. 뭔가 받는 게 있어. 바로 nutrient 뜻이 뭐예요? 영양분입니다. 영양분과 물에 대한 대가로 나무의 뿌리에서 탄소를 준대. 이 영양분과 물은 하고 뒤에 fungi bring 뒤에 목적 없죠? which가 생략돼서 수식하는 구조예요. 그 균류가 나무에게 제공해주는 영양소와 물에 대한 대가로 바로 나무 뿌리에서 탄소를 줍니다. 관계가 이렇게 되네. 바로 뭐다? 나무는 뭘 준다? 균류들에게 탄소를 주고, 그 균류는 나무에게 뭘 준다? 물과 산소라는 영양분을, 물과 영양분을 준다. 그리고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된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그것은 자, symbiotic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아, 공생의라는 뜻이죠. 공생의라는 단어고 밑에 parasitic이라 적었죠. 안 됩니다. 이게 뭐다? <clears throat> 기생의라는 뜻이에요. 위의 관계는 공생이지. 서로 간에 도움을 주죠. 기생관계 아니지. 기생이라는 건 일방적으로 한 놈이 먹어 뜯는 걸 말하는 거잖아. 안 됩니다. Symbiotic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공생의. 그것은 공생의 관계지요. 바로 균류와 그 식물의 뿌리 사이에서의 공생 관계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이 박사팀이 발견했던 것은 is that 다음과 같은데 숲속에서의 나무들이 전 세계에서 협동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서로 서로와 사용해서 균류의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그 나무들은 협동하는데 not only A 뭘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원의 이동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목적들을 위해서도 like 예를 들자면 방어하는 뭐 방어 신호 같은 거 아니면 그들 자신의 종류와 똑같은지 아닌지를 recognition 인식하는 다른 목적을 위해서도 서로 간에 협동을 합니다. Just as는 뭐예요? Just가 뒤에는 접속사를 수식해서 꼭 주어가 동사 하는 것처럼 하는 것과 똑같이 이렇게 해석이 돼요. 꼭 인간들이 경고 소리를 지르는 것과 똑같이 또 그들의 아이들을 부르는 것과 똑같이 나무들도 이렇게 의사소통을 합니다. Not only에서 동의어 적어볼까? Not only 말고 not just 똑같고요. Not simply 똑같고요. Not merely도 똑같다. A뿐만 아니라 B도란 표현이 바꿔 쓸 수 있는 부사 표현이에요. 고3들 수고하셨어. 내일 오시는 분 내일 와서 모의고사 시험 보는 거 아시죠? 마음의 준비해갖고 오시고 결석해서 빠지신 분들 시험을 일단 내일 오세요. 시간을 따로 잡아서 봅시다. 저번 주에 못 본 거. 학원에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시간 따로 잡아서 보자. 일단 내일 오세요. 내일 와서 스케줄 잡읍시다. 집에 가서 푸는 건 아닌 것 같아. 도움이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이랑 일요일 날 봅시다. 응, 수고했어. 자, 그 다음. 자, 이제 어떻게 의사소통하는지 보자. 의사소통 신호는 대개가 보내지게 되는데 바로 엄마 나무에 의해서, 그 숲속에 엄마 나무가 따로 있나 봐. 대장인 나무가. 엄마 나무에 의해서 대부분 보내집니다. 바로 박사 이 사람에 따르면 그렇다고 합니다. 자, 엄마 나무는 되게 크기, 형용사 and 없이 콤마만으로 묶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엄마 나무는 크기도 크고 오래된 나무인데요. 더 큰 뿌리의 체계를 가지고 있고 더 큰 fungal이란 건 당연히 균류 이란 형용사죠. 균류의 네트워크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they는 위에 나왔던 엄마 나무들이에요. 엄마 나무들이 get이 되다고 Injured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법 외부 지문 풀 때 이런 걸 주의해야 돼. Injure의 정확한 뜻이 동사로 뭐뭇을 누구를 부상 입히다라는 뜻이에요. 입히다. 그 다음 get이라는 거는 이 되다라는 동사 뒤에 형용사가 원래 오거든. 얼핏 보면 serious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반드시 부사가 돼야 되는 이유가 부상 입히다라는 동사가 부상 당하게 되었을 때를 나타내기 위해서 pp로 바뀌었거든. 이 pp는 일단 품사상으로 형용사로 분류할 수 있고 동사의 성질이기 때문에 부사의 수식을 받거든. 수식관계 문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 엄마 나무들이 심각하게 부상을 당하게 될 때 엄마 나무들은 dump가 맞아 버리다라는 뜻이야. 버리다. 그 탄소를 버립니다. into B에다가 탄소를 그 네트워크 안에다가 쏟아 버리게 되고 그리고 증가시키는데 자, secretion이라고 있고요. 분비란 뜻이야. 분비나 분비물이라는 뜻이고 경고의 화합물을 분비, 경고 화합물의 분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secret은 아니겠죠. 비밀이라는 뜻이 안 되고 secretion이라는 단어, 분비라는 단어로 기억을 해두자. 경고 화합물의 물질의 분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아프다는 신호를 보낸다. 자, 그러나 만약에 그 네트워크가 sever라고 해요. sever. sever까지가 동사예요. 뭐뭇을 단절시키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네트워크가 단절되게 된다면 신호들은 보내질 수가 없고 탄소는 이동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 위에는 요 문장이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요 위에는 지금 뭐 다치게 됐을 때 분비를 해서 알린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네트워크가 잘 이루어지다가 얘가 지금 however가 들어갔, 이 문장 삽입으로 나왔을 때 however라는 단서가 주어지면 요 뒤에 지금 네트워크가 단절되게 되면 신호가 이동이 안 돼, 신호가 전달이 안 되고 탄소가 이동될 수 없다가 나왔기 때문에 however 앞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별 이상 없이 신호가 전달되는 경우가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요 뒤에 집어넣는다는 걸 추론할 수가 있지. 자, 그 다음 엄마 나무는 또한 그러니까 요 뒤에는 또 이제 엄마 나무가 어떻게 역할을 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요 문장에 들어갈 건 방금 했던 요 제대로 된 이루어지는 요 문장 뒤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엄마 나무는 또한 recognize 인식하는데 뭐인지 아닌지를 근처에 있는 어린나무가 똑같은 자기의 종인지 아닌지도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나무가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이 가능하더라. 자, 그 다음 it은 위에 나왔던 어린 나무예요. 어린 나무가 이제 알아봤더니 어린 나무가 똑같은 종류일 때 그 엄마 나무들은 어린 나무를 보호합니다. 방법은 feed가 뭐라고요? 먹을 걸 주다. 그지? 먹을 걸 줌으로써 feeding 뒤에 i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린 나무를 보호함으로써 뭘 통해서? 엄마 나무 본인의 풍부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말이죠. 그러니까 어린 나무가 뭔가 위험할 것 같으면 네트워크 통해서 보호해줘 라고 하든지 영양분을 보낸다는 거예요.
Feeding 뒤에 on을 쓰면 안 되죠. 컨셉에서도 했지만 on을 쓰면 뭐가 된다고? 이게 뭐뭇을 먹고 살아가다라는 뜻으로 바뀌어버리게 된다고. 절대 안 됩니다. 자, 어떤 의미에서 토양의 그 균류 네트워크는 일종의 매체이지요. 이 매체는 허락해 주는 것인데 나무가 말하는 것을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Speak이라고 큰 따옴표 쳤죠. 진짜 나무가 말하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죠. Speak이라는 거를 우리가 풀어 설명하면 뭐 한다는 얘기예요? 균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신호를 주고 받는다라고 풀어 설명할 수 있겠지. 진짜 말한다가 아니라고. 자, 끝났나? 자, 그리고요. 요 마지막에, 요 마지막 봐, 이거. 요 마지막에 요거. 요 어법. 기본적으로 이거 한번 정리를 하자. 자, 얘는 여기까지 하고, 내 어법 하나만 정리해 줄게.